안녕하세요. 할로윈 세일도 끝나 버리고 벌써 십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도 스팀의 주간 세일 게임 추천 영상은 계속됩니다. 영상 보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갑시다. 처음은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입니다. 이번에 정식 출시 기념 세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만 사천 원으로 판매 중인데요. 중세 유럽을 모험하며 여러분의 군대를 꾸리고 산적, 적대 세력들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다양한 병과의 유닛들이 존재하며 병과별 특성을 잘 파악하여서 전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타 게임들과 달리 주인공인 여러분은 최전선으로 돌격하면 적의 병력에 쌈싸먹혀 죽을 정도로 나약한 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병사들과 함께 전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상단을 꾸리고 마을 대장간을 구매하는 등 다양한 경제 요소들도 게임에 들어있기 때문에 다채로운 재미를 제공합니다. 얼리 액세스와 정식 출시가 큰 차이가 없다는 평가가 많지만 저는 정말 재미있게 즐겼고 충분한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칠드런 오브 모타입니다. 칠십 퍼센트 세일하여 칠천팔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한 명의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게 아닌 모타산을 수호하는 수호자 가문을 플레이하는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으로 플레이어블 캐릭터마다 다양한 스킬 세트과 공격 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재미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도트로 찍어낸 그래픽도 수준급이고 타격감도 상당히 준수한 게임이고 무엇보다 멀티 협동 모드를 지원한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트 그래픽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히어로시즈입니다. 육십육 퍼센트 세일하여 이천오백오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알피지와 로그라이크가 합쳐진 게임으로 적들을 제거하고 여러분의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여러분만의 스킬 빌드를 만들어 나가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레벨업하고 좋은 장비를 파밍하는 알피지적인 요소에 던전에서 특수한 효과를 제공하는 유물들을 파밍할 수 있는데 이 유물이 게임 중 사망하면 모두 증발해버리는 로그라이크적 요소까지 들어있습니다. 평가가 현재는 복합적인데 개발사의 무고밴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게임 자체는 상당히 재미있는 편이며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배틀필드 원입니다. 팔십팔 퍼센트 세일하여 오천이백팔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다양한 탈 것들과 장비를 사용하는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대규모 전투의 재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배틀필드 시리즈가 워낙 유명하긴 하지만 제일 최근에 출시된 이공사이가 다양한 이슈로 폭망해버렸기 때문에 강제로 수명이 연장되어 버렸습니다. 캠페인의 플레이 타임 자체는 짧은 편이지만 연출도 준수하고 상당히 재밌습니다. 한번 즐겨보세요.
다음은 워핍스입니다. 육십 퍼센트 세일하여 칠천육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다양한 조합의 병력들을 운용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탱크, 헬리콥터 터렛 등 다양한 장비들을 배치하고 자원을 관리하며 업그레이드를 통해 적의 기지를 파괴하는 게임인데 핸드폰 게임인 팔라독스와 상당히 비슷한 느낌입니다. 유닛들을 해금하고 새로운 유닛들을 사용해 볼 수 있고 반복 플레이가 아쉽긴 하지만 시간 죽이기, 뇌 비우고 하기 정말 좋은 게임입니다. 다음은 트웰브 미닛스입니다. 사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육천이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반복되는 시간의 루프에 갇혀버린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다룬 스토리 위주의 게임으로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이번 루프에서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발견하고 그 변화를 통해 등장하는 캐릭터들 간에 얽혀있던 비밀을 알아가게 됩니다. 게임의 스토리도 괜찮고 루프 속에서 점점 바뀌어가는 미래를 체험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짧긴 하지만 재미는 보장합니다. 다음은 노바 드리프트입니다. 사십 퍼센트 세일하여 구천삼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우주에서 몰려드는 적들을 사냥하고 레벨업하고 여러분의 우주선을 업그레이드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자동 추적 미사일, 대형 광선검 같은 다양한 빌드를 만드는 재미가 있습니다. 관성이 적용되는 특이한 조작감 덕분에 처음에는 게임에 적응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게임 자체는 정말 재밌습니다. 한 판 한 판 플레이 타임이 십오 분이 채 안되고 모드를 선택해 난이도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다음은 트러블 슈터 버려진 아이들입니다. 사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만 사천삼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애니 버전의 엑스컴으로 처음 보시면 거부감이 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게임 자체는 캐릭터별로 매력적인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고 여러 개의 직업 전직 시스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에는 다양한 캐릭터들을 언락하고 영입하여 새로운 콘텐츠를 해금하는 등 속이 꽉 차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개발자들의 피드백이 정말 빠르다는 것인데 스팀의 리뷰만 봐도 대부분의 리뷰에 개발자들의 답이 달려있을 정도로 유저들과 원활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십덕 느낌의 엑스컴 한사발이 어떠신가요? 다음은 윙스팬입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이백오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새가 등장하는 보드게임으로 새들이 지니고 있는 고유한 효과를 적재적소에 활용하고 자원들을 수급하며 점수를 얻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자신의 필드를 구성하는 데 집중하고 머리를 쓰는 재미가 있으며 잔잔한 비지엠이 힐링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제공합니다. 최대 오 인까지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최근에 플레이해본 결과 온라인 매칭도 꽤나 준수한 속도로 잡히기 때문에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블레이징 빅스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삼천팔백칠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엔터 더 건전과 상당히 유사한 슈팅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게임에는 다양한 디버프를 제공하는 유물들이 있는데 대쉬하면 피가 달거나 더 이상 돈을 줍지 못하게 되는 등 다양한 디버프가 존재합니다. 그런 유물들을 많이 모으면 상점에서 더욱 좋은 무기와 장비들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의 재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인 로컬 멀티 협동 모드를 지원하고 이 대 이 로컬 대전 모드도 지원하기 때문에 다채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의 디자인도 귀엽고 타격감도 상당한 편입니다. 다음은 네온 어비스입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이백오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엑시트 더 건전이라는 게임과 상당히 유사한 느낌을 제공하는 슈팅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스테이지에서 다양한 무기를 주워서 사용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게임의 비지엠이 상당히 신납니다. 개인적으로는 무기들의 밸런스가 정말 망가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만큼 사기 무기들을 파밍하고 사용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저는 뭔가 확 쓸어버리는 통쾌함이 있더라고요. 다양한 효과를 제공하는 아이템들도 있고 랜덤으로 부화되는 알들도 있어서 상당히 준수한 게임입니다. 마지막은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인터넷 카페 시뮬레이터라는 병마 시뮬레이터가 파나티컬에서 무료로 배포 중입니다. 일단 파나티컬에서 무료 배포하는 게임의 경우는 게임의 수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무료 배포가 조기 종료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임은 할렘가에서 컴퓨터 하나로 시작해 거대 피씨방을 만들어 나가는 게임으로 테러, 돈 안 내고 튀는 사람 등 다양한 이벤트가 들어있으며 살짝 모자란 듯한 느낌이 매력인 게임입니다. 이상으로 이번주 세일게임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자 삼천 명을 달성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